시월 육일 화요일 새벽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삼 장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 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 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합니다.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고난과 핍박도 따르기 마련, 마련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선지자가 당하는 고난 속에 생명의 길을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백성 사이에서 난리가 납니다. 성경은 이들을 모든 오만한 사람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고집스러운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추궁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서 이 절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을 리가 없으니 예레미야 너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면 거짓은 그 정체를 드러내게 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그들은 예레미야를 통해 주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기 원한다고 했고 복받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좋든지 안 좋든지 따르겠다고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완전히 태도를 바꾸어 예레미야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벨론 사람들이 우리를 죽일 것이다 라는 생각이 그들을 지배했기 때문입니다. 그 짧은 사이에 예레미야와 가까운 서기관 바룩, 바룩이 우리를 바벨론에 넘기기 위해 예레미야를 꾀었을 것이다 라는 오늘 삼 절에 사 절에 보게 되면 그러한 스토리까지 생각해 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생각이나 기준에 지배당하는 사람에게는 말씀이 들어갈 여지가 없습니다. 뒤집어 놓은 그릇에는 빗물이 담기지 않듯이 완고한 그 마음에는 말씀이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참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 아래에서 언제든지 자기의 생각과 고집을 바꿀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결국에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유다의 남은 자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게 됩니다. 오늘 말씀 오 절 칠 절에 예레미야와 바룩도 끌어갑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는 무리들이 다수를 차지할 때가 있습니다. 예레미야처럼 억지로 끌려가야 할, 끌려, 끌려가야 할 때가 생길지도 모릅니다. 오늘 팔 절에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서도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어쩔 수 없다고 체념하기 전에, 살기 위해 타협하기 전에 애굽에서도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피할 길을 내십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할 일을 주십니다. 직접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바로의 궁전 대문 앞에 벽돌로 쌓은 축대를 파고 오늘 구 절에 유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묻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살기 위해 도망간 그 나라에서 숨 죽이고 있어도 모자랄 그 판에 궁전 앞에 돌을 파 묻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애굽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 삶은 예레미야의 행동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반드시 말씀대로 이루신다는 그것을 믿는 사람은 애굽의 권세와 그리고 반대자들 앞에서도 말씀에 순종합니다. 하나님은 느부갓네살이 애굽 땅과 우상 신전을 정복하고 그 돌 위에 오늘 십 절에서 십삼 절 왕좌를 놓으면서 큰 장막을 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가 고난 중에 살아 있었던 그 이유는 주님이 말씀대로 이루신다는 그 사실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애굽에는 심판이고 예레미야에게는 구원입니다. 마지막 날에 일어날 그 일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을 거절하는 세상을 향해서는 심판이고 성도에게는 구원입니다. 완고하게 하나님의 말씀, 말씀을 거절하는 그 세상에 부딪힐 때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타협하지도 마십시오. 오히려 말씀을 들을 귀와 말씀을 담을 마음과 말씀을 행할 손을 주신 하나님을 우리는 더욱 찬양하십시오. 반드시 주님이 심판하시고 반드시 구원하실 것을 믿고 살아가는 이 하늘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불순종하는 자들의 마음에는 자아, 내 자신이라는 우상이 자리 잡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내 자아의 욕심을 따라 살 때 하나님의 말씀이 거짓말로 들릴 것이고 우리는 결국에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인의 자리로 떨어질 수밖에 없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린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채워 자아라고 하는 내 자존심의 우상을 무너뜨리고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이 한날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행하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우리가 너무나 오만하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다시 한번 기억하며 하나님 모든 삶을 위해서, 이 어려움을 위해서 다시 한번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나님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오며 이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다 함께 드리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